매일 저녁 6시면 어김없이 장병들을 찾아가는 국방FM 건빵과 별사탕이 라디오에서 나와 장병들을 직접 만나고 왔습니다.
네, 무더운 여름 장병들에게 힘이 되고자 국방FM이 여름 특집 공개 방송을 준비했습니다. 정치훈 대위가 현장을 다녀왔습니다.
지난 4일 국방FM 건빵과 별사탕 공개방송이 육군 56사단 56강당에서 부대 장병 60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진행됐습니다. 이번 공개방송은 여름 페스티벌 기간을 맞이해 군심 저격, 장병 참여 중심의 건빵과 별사탕만에 특화된 장병 참여형 페스티벌을 주제로 마련된 자리입니다. 장병과 함께하는 국방FM의 친근한 이미지를 제고하고 야전부대 장병들을 대상으로 국방FM의 홍보와 장병들의 적극적인 청취를 유도하고자 다양한 공연이 준비됐습니다. 진행은 건빵과 별사탕 메인 MC인 걸그룹 멜로디데이 예인과 특별 1일 MC인 래퍼 지조가 함께했습니다.
국방홍보원 건빵과 별사탕 DJ 라디오로서 이렇게 장병분들 찾아뵀었는데 직접 이렇게 와서 우리 장병분들 만나게 되어서 너무 기쁘고요. 사실 너무 긴장 많이 했는데 잘 즐기다 갔으면 좋겠고 장병분들이 일단 신나게 즐기는 게 우선이고 저도 같이 즐겼으면 좋겠습니다. 좋은 만남이 되었으면 좋겠고 화이팅입니다. 화이팅!
56사단 군악대 장병들의 춤과 노래가 곁들여진 공연으로 포문을 연 공개방송에는 장병들에게 인기 있는 걸그룹 브레이브걸스와 크리사추, 리듬파워, 닐로가 초청 가수로 함께해 장병들의 큰 호응을 이끌어냈습니다. 특히 공개방송 중 진행된 우리 부대 인싸를 소개합니다 코너를 통해 장병 참여형 공연을 보여주면서 국방FM과 장병들이 가까워지는 시간을 마련했고, 현장에서 장병들의 사연을 받아 MC와 초청 가수가 장병들과 함께 고민 상담도 같이 하는 등 특별한 시간도 가졌습니다.
이렇게 무더운 날에 저희를 위해 와주신 연예인 분들과 또 그런 국군 여러분들의 공연을 보니 너무 스트레스도 해소가 되고 너무 힘이 됐습니다. 이런 자리를 마련해 주신 국방홍보원에게 너무 감사드리고 또 이런 자리가 자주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건빵과 별사탕 여름특집 공개방송은 오는 10일 수요일 저녁 6시 국방FM에서 청취할 수 있습니다. 국방뉴스 정치훈입니다.